안녕하십니까. 신우 할머니의 소소한 일상입니다. 오늘 저는 큰아들 신우 아빠랑 괴산에 있는 연어봉, 신선봉을 타려고 왔습니다. 큰아들도 산을 좋아해서 가끔 오르긴 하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큰아들을 동반해서 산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출발합니다. 먼저 할미봉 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할미봉으로 가서 신선봉까지 갔다가 연어봉 쪽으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여기 마을 좀 지나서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아, 연어봉, 신선봉이 삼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자, 이쪽으로 진행합니다. 저희는 먼저 할미봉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할미봉 일 점 팔 킬로미터. 아이고, 여기는 길이 조금 가파른데, 아, 그래도 그늘이 많아서 시원하네요. 두꺼비 같아, 이봐. 어마무시한 두꺼비.
그래, 금복주, 금복주 맞네, 금복주.
어, 그래 그래 맞네, 금복주네. <laughs> 짜잔.
이게 맞나, 이게?
그 바위를 타고 넘어가는 거네, 아들. 네.
살이 빠지기 전에 사서 그렇다. 어. 어, 저까지 내려간 사람들.
야, 이놈아. 옆으로. 아, 너 앞으로 산 타지 마.
아까도 솔직히 높다 근데.
위험해서 안 되겠다.
이야.
오, 조심해, 조심해.
응.
오.
이야, 절벽이다.
와.
이거 올만하네.
천천히. 희한하게 생겼네.
야, 사람들 많이 들어갔지.
네.
<laughs> 오, 이거 봐봐, 진짜. 야, 아우, 놀래라. 나폴레옹 모자바위. 이 바위 특이하네.
여기?
어, 됐어. 잠깐. 여기 뭐야? 오, 멋있다. 와, 이게 할미봉은 아닌데. 와, 멋지네. 안돼, 안돼. 이 밑에 완전 낭떠러지야.
어, 완전 절벽이다.
어. 그냥 이런 거는 그냥 눈으로 보는 거야. 알았나? 앞으로도.
귀여워, 간다.
아유, 같이 놀지 마라. 위험하다, 아들. 근데 저번에 보니까 아빠가 용기를 내, 내더라.
뭔데?
전에 엄마랑 갔을 때. 아, 바위 멋지다. 깨끗하네, 바위. 뱀 나올라. 우와, 일로 와. 아들, 오면 되겠다. 엄마? <laughs>
어, 하루가 길겠네.
와, 소나무 진짜.
우와, 저거 수원이 일로.
와, 무슨 소나무가.
아, 뭐 합쳐졌네.
어?
한 뿌리가 그런 것 같은데?
연리지야?
한 뿌리가 아닌 것 같은데?
두 개야? 어,
여기 뒤에서 보면 뭐가 붙었네.
그래?
두 개가 맞나?
소나,
두 개 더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와, 대단한 소나무. 야, 이게 어마무시하네. 아, 이게 한 개, 두 개.
한 개인데, 그러니까 보니까 앞에 있는 나무가 이렇게 가운데 얘가 올라타가지고 좀 벌어진 것 같아.
어. 아!
그러면서 합쳐진 것 같아.
어, 이게 두 개, 얘가 뒤에, 뒤에 있던 게, 요게 이렇게 올라갔네.
음, 올라탔지, 아예.
이야, 너무 참.
어, 올라탔어.
와, 그러네. 얘가 뒤에 있는 게, 와, 이 소나무 진짜 오래됐겠다.
응, 그러면서 벌어지면서. 그러게. 이만큼 두꺼워지려면은.
아, 그러니까. 차마 미안해서 못 올라간다, 이런 소나무는. 와우. 요거 될까?
이러면 돼.
뭐지? 할매 안녕. 어, 어, 저 뒤에 머리 쪽지어 있고. 맞네, 할매. 할매 안녕. 잘 계세요. 야, 또 올라가자. 신선봉 갔다 올게. 어, 맞는 거 같은데?
근데 칠백 미터면 딱 정도겠다.
그래. 와우. 대박인데, 아들?
와, 근데 바위가, 응, 가보입시다.
일단 아들, 엄마 배터리를 좀 갈고 가자.
응.
방아다리 바위. 어?
오유, 와이라, 와이라.
나라. 와, 멋지네. 저게 다, 다 안 보여. 방아다리 바위.
아, 아, 지날 뻔했다.
생각보다 쉽지 않은가 봐. <laughs>
아, 아, 저번 달인가?
어,
딱 저번 달인가 했지.
어.
그,
이쪽으로 가래.
근데
응? 뭐 있어?
아까 저기서 봤던 그 매끈한 바위.
아, 그 바위 위구나.
응, 이제 가자. 와우. 뭐야? 음, 날씨가 진짜 좋구나. 와우.
이 로프인가?
어? 로프처럼 보이는데, 아들? 수락주의 마당바위 내려가.
아, 두 발로 탁 떨어지잖아.
그걸 왜 해놨을까? 그거 높아?
높네.
엄청 높네?
나는 죽겠다.
아, 여기가 은근히 저기구나. 이쪽에 있어가 위험하겠다.
음. 음.
아, 멋있다.
거기가.
와, 멋지네. 한 폭의 그림이네, 요거는.
그냥 스피로다가 하면 다 이어보시나?
어, 옆으로?
응.
어, 천천히 가. 으이차. 와우, 내려갈 때도 만만치 않겠다. 와, 네. 생각보다 힘들네, 그쵸?
네.
아, 가지요, 가기야, 가지.
야, 올라가겠나?
내려오는 게 문제네. 아들, 천천히.
진짜.
천천히. 오,
야, 빡시다.
빡세.
이거.
아, 일단 쭉 가, 아들. 엄마 갈 거야. 걱정 말고 쭉 가.
야,
먼저 올라가시겠어요? 제가 뒤에 올라갈게요.
제가요?
네네. 천천히. 아들 저 천천히 가.
아, 이거 내려와야 되나?
어. 아니면 마패봉으로 쭉, 아, 연어봉을 못 가서. 바위가 이렇게 세, 꼭 나무 같지 않나, 아들?
이게 뭐 맞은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나무 화석 있잖아, 그치?
음.
화석 같기도 해.
괜찮습니다. 된다, 그냥.
아, 이제 다 왔다. 이제 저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되네. 저 봉우리가 신선봉 봉우리. 아들, 고생했다. 짜잔. 해발 구백육십칠. 와, 진짜 힘들었습니다. 멋있다. 와, 멋지네. 와, 뜨겁다 그래. 건너오시게나. 아, 우리 아들이 뭐가 꽃가루 같은 게 막 나르네. 꽃가루 같은 게 막 날라. 어, 어, 앞에다가 돌을 다 올려놨네. 아이고야. 애기 연어. 너가 엄마 어디 갔노? 와, 하늘 진짜 예쁘다. 신선봉은 갔다 왔고 다시 방아다리까지 와서 연어봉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잠깐만. 길이 여기는 없지. 여긴가 보다.
좁아. 에야. 그 밑에 뭔데?
어?
낭떠러지 아니지?
응. 되겠나?
해산굴이야.
그래?
해산, 해산굴. 해산굴. 해산굴 위에는 소나무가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나온 신선봉입니다. 저 뒤에 게 신선봉이잖아.
저렇게 높았나?
요 앞에 거 말고 저 뒤에 게, 어, 신선봉이지.
어, 어. 저렇게 높네. 소나무 뿌리가 뱀 같네.
어?
소나무 뿌리가 뱀 같아.
진짜 뱀 아이가?
정말 큰 뱀 있으면. 이게 뭐야, 이거?
어, 위에 돌을 올려놨지?
홈이 파여있어?
응?
홈이 파여있어.
그래? 꼭 무슨 제단 같은데? 연어봉. 조망 한번 보고. 조망이 있을까? 낭떠러지밖에 없네. 연어. 오, 이게, 이게 복주머니 바위구나. 이거 복주머니 바위고. 어허. 연어야 반갑다.
땅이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어, 다르나? 아닌데? 이건 하트. 하트 바위. 이제 힘든 오늘의 산행을 아, 마치려고 합니다. 신선봉 올라갈 때 어, 힘들 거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생각보다 정말 힘들었고요. 아, 날이 더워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이제 오늘 산행을 마무리하고요. 우리 오늘 영상 함께 봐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음, 길 예쁘다.